음, 박스는 뭐지? 뭐야 이거? 활이 들어있네? 어, 화살 사십 개. 랜덤 박스도 아니고. 이제 나무배를 석재배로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무게를 줄여서 돌을 많이 들 수 있게 옷도 다 벗고 작업하겠습니다. 이런 씨. 요즘 따라 아크가 너무 잘 튕기는 것 같아요. 이 서버만 이런 건지 다른 데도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꺼져 이 새끼야. 일단은 배가 좀 얼룩덜룩하긴 한데 그래도 석재로 조금 바꾸니까 확실히 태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일부러 위치를 안 지우고 냅뒀었거든요. 한번 가보고 그 부족이 아직도 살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여기다가 집을 하나 지어놨구나.
일단 철제 도구를 얻기 위해서는 이 화로가 필요한데 화로 재료가 꽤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 근처에서 재료를 좀 얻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이제 화로를 설치할 수 있게 돼가지고 벽 끝에다가 일단 배를 맵 끝에다가 숨겨놓고 내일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일단은 다시 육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뭐지 저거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을. 어, 뭐야? 공룡이 있네? 이런 데다가 배를 세워두면 안 되지. 얜 떨어뜨릴 수 없나? 그래, 공룡은 살려줄게. 일단 운이 좋게 철주개를 많이 얻어가지고 철주의 곡괭이랑 도끼를 빠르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가죽이 부족하구나. 응? 물고기 시체인가 저거? 아니구나. 아, 뭐야. 와이번이잖아. 뭐야? 방금 와이번이 지나갔어요? 아, 이런 불안해서 자원 캐겠나 이거.
드디어 대장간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이제 대장간도 만들고 철제 도구들도 만들었으니까 일단 집을 좀 보수공사를 해줄 생각이에요. 혹시 돌아다니다가 또 저번처럼 괴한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창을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무게는 좀 나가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. 드디어 벽을 다 깔아줬고요. 시끄러 이 새끼야. 꺼져. 꺼져 이 새끼야. 아 뭐야, 또 튕긴 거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이제 철주개도 꽤 모였겠다. 활 말고 이제 쇠뇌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활보다 훨씬 더 강력하지만 빠른 속도로 발사할 수 없습니다. 아, 물속에서도 쏠 수 있고 괜찮네요. 드디어 보수공사가 끝났습니다. 이제 목재로 만들어진 부분 없이 전부 다 석재로 바꿨습니다. 저 쇠뇌는 처음 써보는 건데 뭐 그렇게 강하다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요. 지금 사람이 잠들어 있는데 스킨 같은 게 조금 있네요. 그래도 이거 하나 가져갈게. 일단 제가 이 친구는 물고기 밥으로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 이 새끼야.
캥거루지? 평화 taming 버튼이 안 뜨는 거 보니까 기절 taming인 것 같아요. 주먹 갖다 때리면 되나? 아, 글로 가면 안 돼. 어? 됐다. 아, 죽었잖아. 아, 나이씨. 한 마리 더 있었는데. 여기 있다. 그렇지. 여기 위치 좋네. 지금 거의 taming이 완료돼가기 직전입니다. 아, 됐다. 드디어 첫 taming. 아, 시끄러워 이 새끼야. 아, 진짜 귀엽다. 나랑 평생 함께하자. 일단 수컷이니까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영배. 배에서 너 뛰어놀고 싶은 대로 뛰어놀아. 영배야, 놀아. 어우, 깜짝이야. 와, 얘는 뭐야? 개징그럽네. 배가 낑긴 건가 이거? 너무 많이 위로 올라와져 있는데. 아, 저놈 새끼 저거. 지금 큰일 난 게 뗏목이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. 물가 쪽으로 나와줘야 움직일 텐데 지금 육지 쪽으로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. 응? 움직였어 우리 영배? 어?
와우!
어? 됐다. 아.